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십이 년 동안 몸이 아팠던 여인이 나옵니다. 이 여인은 여러 의사를 찾아다녔지만 그 병이 낫지 않았습니다. 대신 치료비로 재산을 다 쓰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상태는 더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상황에 놓이게 된 그 여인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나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옷자락만 잡아도 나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 여인의 모습은 그 여인이 얼마나 절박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건강한 분들은 무슨 옷자락이냐라고 비웃을 수 있으실지도 모르지만 정말 몸이 많이 아파본 사람은 압니다. 그 상황이 너무도 너무도 절박하기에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됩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고 신비한 능력으로 그녀의 병은 다 낫게 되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많은 것을 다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남는 것 하나는 예수님입니다. 저희도 예수님의 옷자락을 마지막까지 붙잡아야 합니다. 그 아무것도 아닌 옷자락이지만 구원의 통로가 된다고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나의 옷자락이 아니라 예수님의 옷자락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어린 딸이 죽게 되는 상황에서 그의 아버지는 예수님을 찾아가게 됩니다. 가서 자신의 어린 딸을 살려달라고 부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집으로 가셨지만 가는 도중에 그 아이는 그만 죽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죽은 아이를 다시 살려주시고자 끝까지 그 사람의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아이가 죽었다고 말하며 통곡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잠을 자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죽은 소녀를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상황은 끝났지만 아무런 가능성도 없지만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면, 기적을 베풀어 주시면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믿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믿음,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배워야 할 것입니다. 기적은 오늘도 지금도 일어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성경을 통해서 많은 치유의 기적과 신비한 기적의 이야기를 봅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아무리 우리가 대단한 존재가 된다 할지라도 기적은 지금도 일어나고 지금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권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고 일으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